손에 손 어지러워. 우리 집에 놀러와.
반짝이는 순간! 짜잔!
후! 산은 울리고 불은
지금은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
내 이름으로 노래하여! 그만 때려! 등장!
가자. 야, 울려라 골짜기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도망칠 수 없다.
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
온 세상을 따뜻하게!
산은 울리고 불은
무념 단절. 포영 간파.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반짝이는 순간!
후! 책 끌어라 산의 피.
지금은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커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내 이름으로 노래하여! 짜잔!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다.
가자.
기억했어. 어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이따가 좀.
울려라 골짜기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포영 간파.
닷, 우리 집에 놀러와.
반짝이는 순간! 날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무념 단절.
온 세상을 따뜻하게!
어떤 수가 나오려나? 가자.
얏! 얏! 울려라 골짜기야.
자, 회수. 아프다고.
통통, 탕! 통통 튕겨라! 전부 터뜨릴 거야! 자! 오, 따다다! 예, 저!
반짝이는 순간! 짜잔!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잡았다.
자, 팡팡! 호! 예, 자! 야! 따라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후! 끌어라 산의 피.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통통, 팡! 자!
반짝이는 순간!
울려라 골짜기야.
마무리. 작업 끝. 회수.
바위의 무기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어?
따라잡을 수.
등장! 온 세상을 따뜻
끌어라, 산의 피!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아프다고 울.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얽혀들어라. 잡았다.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처리해야.
반짝이는 순간!
가자. 마무리. 작업 끝. 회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끌어라, 산의 피!
핫! 구름이 숨고 기러기.
팡팡! 야! 너무 놀았던.
자, 일어나라.
울려라, 골짜기야!
등장! 반짝이는 순간!
팡팡! 폭발!
헷! 바람을 타고. 헷!
예! 자!
끌어라, 산의 피!
핫!
낙엽이 지는 게 안.
따라라! 짜잔! 하! 온 세상을 따뜻하게!
후! 얏! 울려라 골짜기야.
마무리. 작업 끝.
무념 단절. 진단빛.
반짝이는 순간! 짜잔!
가자.
산에 놀리고 불을 색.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온 세상을 따뜻하게!
후! 흑! 끌어라 산의 피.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